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 너네? 뭐냐고! 좋아요, 구독!
제가 110레벨에는 좀 약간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110레벨 한번 썼다가, 예, 한번 부러진 적이 있는데, 그래도 110레벨 있는 게 어딥니까? 자, 일단은 영강이에요. 92 아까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90이랑 92로 12강을 띄우고, 11강은 88, 89로 띄울게요. 처음에는. 자, 첫 번째 12강 도전만 하급 보조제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딱 두 번 정도 try 할 거 좀 사갖고 올게요. 하급 보조제는 12강 갈 때 딱 두 번만 쓸 것만 살게요. 자, 89로 11강. 뭐야. 자, 지금부터 시작이야. 지금부터. 우린 15강을 보고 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87로 디펜스. 되니까 한번 끊어주고. 87, 88, 90으로 11강을 띄워보자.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언제까지 계속 잘 될 수는 없고, 확실히 믿는 강화석이기 때문에 쓰는 거지 얘네들이 100%는 아니잖아. 이번에 89로 11강. 자, 90으로 12강 가는데 한번 끊어서 갈게요. 파악보제 발라서. 자, 100레벨 하급 보조제 한번 발라보자. 한 번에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자, 13까지 한번 끊어서 13강 도전. 100의 하급 보조제. 까비. 뭐라 그럴까, 13 try도 많이 해보는데 12도 좀 잘 쉽지가 않으니까. 13, 12, 92, 88로 11강. 왜 90으로 끊어서 한번.
자, 98로 자연빵으로 하급 보조제 두 번째 try 80, 98으로 좋아요. 우리가 간절하기 때문에 14부터는 중급 보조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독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첫 번째 14 try. 첫 번째 14 try 104 레벨로 들어갑니다. 자신있게 들어가. 활시위를 자신있게 당기란 말이야. 충분히 충분히 금메달로 골드로 10점을 쏠 수 있어. 가자. 자신있게 활시위를 당겨. 10점으로 향해. 아! 9에서 계속 터진다고? 80을 썼는데도 다양하게 써보는 거야. 92도 썼다가 94도 한번 썼다가 아까 94로 성공했기 때문에 84. 근데 91 쓸 바에는 92를 쓰는 게 낫고 90으로 끊어서 가볼게. 자, 이번에 자연빵으로 갈게요. 100으로. 자, 가겠습니다. 두 번째 14 try 103로 자신있게 밑에서부터 위로 rise up 하는 거야. 충분히 가능하다. 보여줘. Look at me, show me the 14. 들어가. 밑에서부터 위로 조금씩 올라가. 라이 라이. 아! 퐁당 퐁당.
짝꿍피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여긴 자연빵. 하지만 this is so easy, easy, easy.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는 거야. 자연빵 끊고 자연빵 끊고 자연빵. 여기서도 자연빵? This is so easy. 이렇게 쉬워 강화가? 15가 이렇게 쉽게 된다고? 아니! 여태까지 나의 경험, 내가 얼마나 통수를 맞았다. NC는 통수 전문이야. 여기에서 또 자연빵으로 박았다가 110레벨이라고 아무리 높은 고강화석이라고 한다고 해도 여기서 자연빵을 박는다고 그러면 역시나 또 뒤통수를 치겠지. NC야, 나 댄다대야. 안되는것도 되게만드는, 무에서 15를 창조하는, 생각하고 고민하면 안되는것도 이루어지는 이 댄다대가 여기에서 또 속을 줄 알았냐. 두 번, 두 번의 실패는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 110이라고 해서 우리가 자연빵으로 뒤통수를 갈기는 NC가 얼마나 많이 봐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Show me the 50. This is why 난 아마추어가
아테리키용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닌잖아.
그러니까 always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한다. 그게 바로 나의 임무이자 신조야. This is moment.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Show me the 50 반드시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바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15 try 110으로 들어갑니다. 3, the 2, this is the one. 엔시야, 난 너네들의 개 돼지가 아니야. 니네들 손바닥에서 놀고 있는 그런 개 돼지가 아니라고. 니네들 머리 위에서 놀고 있어. 이 댄다대는 날 무시하지 마. 댄다! 됐어? 됐어? 영롱하네. 아, 이게 15강 불빛이 여기에서 뜨네요. 좋습니다. 오케이. 형, 너무 축하하고, 진짜로. 자.
순신이 1님 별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아, 또 순신이 형 또 50개 너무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댄다. 안녕하세요 댄다님.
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